오늘 저의 아침입니다. 여기 식빵에 땅콩버터랑 바나나 올리고 계피가루에 꿀 조금 올렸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점심 겸 오늘 야구를 보면서 함께 먹을 음식을 좀 사오겠습니다. 바이. 안녕하세요. 김치 통만두 하나랑 고기 왕만두요. 오늘 저의 이 야구 안주 어떤가요? 까르보 불닭에다가 만두랑 맥주까지.
아니 근데 요즘에 그 술을 야구 때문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큰일이에요 진짜. 근데 안 마실 수가 없어. 이거 야구 잘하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마시고 못하면은 답답하니까 마시고.
오늘도 기분 좋게 마셔보겠습니다.
그 KT전 부진이 조금 의심스러웠거든요.
아니네. 우와. 지금 back-to-back 홈런 날렸어요 지금. 저 이거 새 아이패드 샀어요. 이거는 아이패드 미니 7. 원래 그 전에 쓰던 게 아이패드 미니 6거든요. 그 다음 세대인데 새 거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정말 어이없게도. 어떻게 된 일이냐면 때는 바야흐로 일주일 전이었나?
제가 화장실 청소하는 장면을 이제 촬영을 하면서 씻는 거를 이 아이패드에다가 대고 이렇게 물을 막 뿌리면서 했는데 물이 들어간 거예요. 충전 단자 안으로. 다 찍고 나서 이렇게 와서 보는데 점점 그 디스플레이에 물이 이렇게 번지는 듯한 그런 현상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물을 막 뺐어요. 이렇게 들고 막 털털털털 털었는데 그래도 이게 점점 점점 퍼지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얘가 자동으로 꺼진 거예요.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게 물이 들어갔을 때는 최대한 빨리 수리를 하는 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 안에 이제 부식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막 알아보다가 그때가 좀 오후였어가지고 당장 주변에 어디 갈 만한 애플 매장이 없었고 이제 다음날 출근해서 그 회사 앞에 애플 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아직 안에는 괜찮고 작동도 다시 되고 다 괜찮은데 이제 걱정되는 게 나 아무래도 이게 물이 들어가다 보니까 부식이 돼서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이게 또 꺼질 수도 있다고, 꺼져서 아예 안 켜질 수도 있대요. 근데 그렇게 되면 뭐 보상 판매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좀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지금 이렇게 기기가 켜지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때 그 trade-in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다른 동료도 이제 뭐 침수가 된 적이 있는데 잘 돼서 쓰다가 나중에 결국 부식돼서 못 썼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큰맘 먹고 보상 판매를 해서 이렇게 새 아이로 들고 왔습니다. 근데 크기도 그렇고 이것도 미니여가지고 사실 그 전에 쓰던 거랑 크게 뭐 이질감이 든다던가 막 어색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통장에서 나가는 돈이 조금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근데 펜슬도 그 전에 쓰던 게 이거랑 이제 안 맞다고 해가지고 펜슬도 새로 하나 샀어요. 이제 절대로 물 안 뿌릴 거야. 나는 왜 이게 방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 이제 절대 아이폰, 애플 제품에는 물 가까이도 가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제 드디어 올해 마지막으로 빨래를 하러 빨래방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겨울 이불 덮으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이불 시트랑 이런 거는 이제 봄, 여름용으로 바꾸고 겨울 이불 이제 빨러 갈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끝내주네요. 여기 건조할 때 넣는 섬유유연제 티슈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향기가 되게 좋아요. 봄, 여름이니까 프리지아 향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날씨가 25도거든요. 푸릇푸릇한 초여름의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는 뭐 좀 보면서 기다리려고 이렇게 아이패드도 가지고 왔습니다. 벌써 다 됐어. 이제 이 새로 산 프리지아 이 시트를 넣어줄 겁니다. 저기가 문학경기장인가? 아, 여기다, 여기.
대한민국 쇼핑을 즐겁게.
여기 물회가 유명하다던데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 하나 사야겠다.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난 내게 반했어. 강민호.